<clears throat> 오늘 설교 제목은 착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살아오시면서 착각이나 오해한 적 있으십니까? 사람들은 가끔 착각하거나 오해합니다. 동영상 하나 보시겠습니다. 네. <laughs> 자기 차인 줄 알고 열심히 차 위에 쌓인 눈을 깨끗이 치웠는데 자기 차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때때로 이렇게 착각하거나 오해하면서 낭패를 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리로 일하던 레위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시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 세리 레위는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대하여 친구들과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왜 예수님은 저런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냐고 비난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착각하고 예수님을 오해한 것입니다. 그들이 착각한 것은 무엇이고 오해한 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착각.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죄인이 아니라고 착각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율법대로, 하나님의 말씀, 법대로 거룩하게 살려고 애를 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어느 정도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했는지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 보면 바리새인들이 아, 이 정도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9절 이하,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래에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사람이 세리가 저보다 바리새인보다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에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바리새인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였습니다. 우리 중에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금식하는 분 계십니까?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소득의 11조를 정확하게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토색, 남의 것을 강제로 빼앗는 일 하지 않았고 불의한 일과 간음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왔다고 자부하는 것이고요, 깨끗하고 거룩하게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거룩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기 어렵습니다. 왜 자기가 죄인인 것을 모르게 되냐면요, 자기보다 더 많은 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더 못 지킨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완벽하게 100점짜리는 못 되지만 그래도 90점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보다 못한 사람들 7, 80점짜리 60점보다 못한 사람들이 엄청 꽤 많다는 것입니다. 나는 그래도 90% 정도 순종했는데 50%도 순종 못한 사람들이 수두룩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90% 순종한 사람이나 10% 순종 못한 사람이나 모두 같이 불순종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니까 완전 100% 순종하여야 순종이지 90% 순종은 불순종과 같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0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누구든지 율법을 지키다가 잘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하나가 불순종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라고 하셨어요. 다시 한번, 누구든지 율법을 잘 지키다가 그 하나 불순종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하셨습니다. 모두 지키다가 하나 못 지키면 그건 모두 범한 자같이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율법은 100% 완벽하게 지켜야 내가 모두 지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그렇게 완벽하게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자기는 완벽하게 한 번도 간음하지 않았다, 나는 한 번도 간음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사람을 향하여 생각만으로도 눈으로 음욕을 품는 자들도 간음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 또 간음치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죄인인데도 자기가 죄인임을 모르는 사람들을 무척 싫어하십니다. 성경은 이 세상 사람 모두가 다 죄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3장 10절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다시 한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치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의인은 없다 이 말이에요. 한 사람도 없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죄 지었으면서도 죄 안 지은 척하는 위선자들을 예수님께서 아주 싫어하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죄인인 것을 모르는 사람은 그래도 좀 나아요. 근데 죄 지었으면서도 죄 안 지은 척하는 이 위선자들, 예수님께서 아주 싫어하셨습니다. 자기는 죄인이 아니라고, 나는 죄 짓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성경을 거짓말책으로 만드는 사람입니다. 요한일서 1장 10절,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성경이 말씀하세요. 그래도 이런 사람들은 좀 나은 편입니다. 그래도 이런 사람은 좀 나은 편이에요. 자기가 죄인인 것을 모르는 사람들, 자기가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보다 예수님께서 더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자기가 의인이라고 하는 착각에 빠져서 다른 사람들을 손가락질하고 함부로 비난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너무너무 싫어하셔요. 착각하나요? 자기가 의인인 줄 착각하는 겁니다. 자기도 죄인인데도 내가 너보다 낫다라고 다른 죄인들을 손가락질하고 흉을 봅니다. 자기도 간음했으면서 다른 간음한 사람을 흉보고 비난합니다. 성경에 보면 간음 현장에 잡혀온 여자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율법에 의해서 그 여자를 돌로 치려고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8장 3절 이하에 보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저희가 이렇게 말하면 고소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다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도 정죄하지 않겠다고 하는 그 간음한 여자를 사람들은 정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돌로 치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말씀하셨습니다. 나 죄 없다 자신하는 사람이 있으면 돌로 쳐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도 죄인이면서도 함부로 정죄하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을 미워하셨습니다. 자기는 이미 간음죄를 예수님께 용서함 받았다고 다른 간음한 사람을 돌로 치려고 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미워하십니다. 자기는 아주 오래전에, 오래전이야, 예수 믿기 전이야, 그런 간음을 용서받았다고, 이제 자기는 그런 짓 안 한다고 다른 사람 손가락질하고 정죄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아주 싫어하시는 거예요. 자기는 사람들에게 간음하다가 <laughs> 걸리지 않았다고 들킨 사람을 손가락질합니다. 그렇게 그런 죄인보다 자기가 의롭다는 착각하는 사람들은 죄인을 위해 오신 예수님께 구원받지 못합니다. 나도 저 사람과 같이 더러운 죄인이며 나도 예수님이 필요한 죄인임을 고백해야 구원받습니다. 두 번째, 오해입니다. 사람들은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오해하면 도와주려고 하던 사람도 도둑으로 <laughs> 몰립니다. 이 오해하면 참 문제가 생겨요. 동영상 하나 보시겠습니다.
차량이 횡단보도 앞에서 속도를 줄인 이유는 바로 할머니 때문입니다. 거동이 불편한 데다가 짐까지 옮기려니 할머니의 걸음이 많이 느릴 수밖에 없네요. 지팡이에 의존해서 한 걸음 옮기고 짐 한 번 옮기고.
아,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뒤에서 다가오던 부부가 할머니를 발견하고는 다가옵니다. 할머니의 짐을 들어드리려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자, 그런데 아이 도적놈들아, 어디서 내 짐을 가져가려고 그래. 얘라 얘. 아이고, 이거 어르신 오해입니다. 오해.
아니, 도와드리려는 건데.
아이고.
<laughs> 도와주려다 괜히 한 대 맞고 말았네요. 아유.
힘들게 횡단보도를 걸어가는 할머니 짐 도와드리려고 했다가 도둑으로 오해받은 것입니다. 오해하면 친절도 도움도 아무 필요 없고 소용없는 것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구원자, 해방자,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그들은 로마 제국의 식민지가 되었는데 그런 식민지에서 해방시켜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로마 군대를 몰아내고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이스라엘을 독립하는 이 군사적인 장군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메시아가 나타나 그들에게서 과중한 세금을 걷어 로마에 바치고 또한 부자가 된 친로마 세력들을 처단해 주기를 기대하였습니다. 특히 터무니없이 높은 세금을 걷어 착복하는 세리 같은 사람들을 벌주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메시아가 나타났다고 이스라엘의 소문이 쫙 퍼졌습니다. 바로 나사렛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문둥병자 고치시고 소경, 말 못하는 사람, 듣지 못하는 사람까지 모두 고치신다고 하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의 도시락으로 5,000명을 먹이시는 기적 베풀고 죽은 사람까지도 살린다고 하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제 그들은 해방될 것이고 로마군은 패하여 물러갈 것이라 큰 기대를 하였습니다. 근데 막상 예수님을 만나보니까 유대인들이 그렇게 미워하는 세리들을 제자 만들고 그들과 함께 앉아서 <laughs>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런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은 아마 이걸 잘 몰라도 이 한국 사람들은 왜 이것을 이해할 수 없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나라를 일본 식민지에서 해방시킨다고 하는 애국자라고 하는 사람이 이 친일파들과 어울리면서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신다? 아마 한국 사람들은 그 당시에 정말 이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죠? 유대인들은 세리들보다도 자기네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이 자기들을 인정해 주시기를 기대하였습니다. 아니, 자기네들을 거룩하다고 인정해 주는 것이 안 되면 그들과 같이 그들처럼 세리를 미워하시기를 원하였습니다.
미워하기도 힘들면 그런 세리들하고 교제하지 말고 자기들처럼 세리들을 왕따시켜 줄 것을 만이라도 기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른 유대인들처럼 그들을 왕따시키지 않으시고 세리들을 왕따시키지 않고 오히려 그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셨다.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세리 이야기 하나가 또 누가복음 19장에 나옵니다. 세리 삭개오 이야기인지요. 예수님 보려고 사람들을 따라갔지만 그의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아니, 삭개오의 키가 작아서 볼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 삭개오가 나가지 못하도록 막 방해하였습니다. 그들은 세리 삭개오가 미워서 길을 비켜주지 않았고요. 그의 키가 작은 것을 비웃으려고 동네 사람들은 이 까치발을 들고서라도 <laughs> 예수님 보려고 하는 삭개오를 그를 방해하였습니다. 삭개오는 그렇게 방해하는 사람들 때문에 에이씨 하고 포기하고 돌아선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처럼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예수님 오시는 길 먼저 앞으로 달려가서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기다린 것입니다. 삭개오는 젊은 사람도 아니고요, 나이 지긋한 사람이고요, 세리 중에서 세리장이라고 세리 중에서 그래도 높은 관리였습니다. 나이도 든 사람이 그것도 세리장 관리가 애들처럼 나무에 올라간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이 든 사람이 체면도 없이 아이고 진짜 참 유치하게 구경하는 그를 보고 손가락질하며 수군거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듯이 예수님도 그에게 눈길 한번 주지 않기를 은근히 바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가시던 길 멈추시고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에게 이리 내려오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무에서 내려온 삭개오에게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야겠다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9장 5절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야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가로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사람들은 예수님도 세리장인 삭개오를 자기들과 같이 함께 비웃고 손가락질하고 왕따시킬 것이라 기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삭개오 집에 들어가 머무셨고 함께 먹고 마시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도 그들과 함께 죄인 세리들을 꾸짖어 주시기를 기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인 세리들을 제자로 부르시고 그런 죄인 세리들과 먹고 마시셨습니다. 저런 악한 세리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사람이라면, 저런 사람이 메시아라면 절대 그런 사람은 메시아일 수 없다라고 오해를 하였습니다.
그런 예수라면 믿지 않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런 생각 가진 사람들은 저런 것들이 다니는 교회라면 나는 절대 다니지 않겠어 라고 결심하고 있습니다. 저런 사람과 함께 천국에 있어야 한다면 나는 그런 천국 가지 않겠다. 아, 용감하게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얼마나 악한 죄인인지도 몰라요. 예? 자기가 의인인 줄 알아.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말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이 왜 그러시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 오신 이유를 알지 못했고 오해하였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예수님은 의인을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위해 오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알려주고 가르쳐 주어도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멋대로 자기들이 의인이라고 착각하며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필요 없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자기가 죄인인지 모르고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릅니다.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이 필요 없는 사람들입니다. 자기들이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메시아는 의인을 위해 오신다고 오해하여 죄인을 위해 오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 당시나 또한 지금이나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기 마음대로 착각하고 자기 멋대로 오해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요약하면서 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사람들은 착각하고 오해합니다. 예, 착각은 자유고 오해도 자유이지. 착각하고 오해하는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자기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 오셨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무척 의롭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함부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이 필요 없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의인을 위해 오셨다고 오해하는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오해한 사람들은 예수님이 구세주라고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죄인임을 확실하게, 아주 정확하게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뼈저리게 아는 사람들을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자기가 죄인임을 깨달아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위해 오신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